참고인을 소환하겠다. 큰 소리를 빵 치고 있는데 법적으로 따지고 보니까 정청래 말하는 정인 참고인 소환에 강제동행 명령을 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이 현재 법으로 불법입니다. 불행에도 처벌할 방법이 없을 뿐만 아니라 부응했다고 해서 소환 불응을 고발을 하면은 무허와 강제로 고발을 들어가면은 정청래 및 민주당 법사위원들 크게 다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국회 회기 중에 국회 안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는 면책 특권이 있다는 걸로 비비고 넘어갈 예정인 모양인데 이걸 법적 해석을 해보면은 정책가 원하는 방식으로 되는 될 가능성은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민주당에서도 이것의 위법사항을 알고 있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도 알고 있으면서 추진한다. 그러면 100% 무고강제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대북 확성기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로 지목되는 여러 가지 5개 안을 가지고 하는데 대부분이 불법입니다. 왜냐, 대북 확성기뿐만 아니라 대통령에게는 헌법상 전쟁 선포권까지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그런 대통령의 권한을 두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 대북 확성기 가지고 탄핵 사유로 올렸다는 것 자체가 뭔가 미진하고 보면은 민주당이 기세 좋게 검사 4명에 대한 탄핵 소추를 제기하다 언론과 국민적으로 대대적인 역풍이 부었고 특히 대안 편입에서 태스크포스를 설치해가지고 민주당을 조사하겠다 하는 방식으로 나가니까 꼬리를 싹 말아가지고 국회 국민청원을 핑계로 민주당이 대통령 탄핵 청문회로 방향을 급선회했는데 더군다나 탄핵을 추진했던 이승윤이랑 검사 출신 국회의원이 막상 탄핵당한 검사가 고소를 제기하자 발을 빼고 오리발을 내밀면서 추를 보이고 있는 상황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제 9일 후 7월 19일 날 1차 청문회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고 7월 16일 날 차 청문회를 할 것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것과 법률적 해석 그리고 민주당의 입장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국회 법사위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민청원 청문회를 열기로 한 것은 원천 무효라고 주장해 원천 유의가 맞을까요? 법적으로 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추혜원 조경호 원내대표는 기자관다 열고 그대 야당이 헌법과 법률에도 맞지 않는 고작 2장짜리 청원서를 가지고 정인 39명을 채택하고요. 26건의 제출을 요구하는 휴대의 갑질을 한다면서 이같이 밝혔는데 그러면서 4년 전에 문재인 탄핵 촉구 청원이 146만 명이 동의했지만 당시 청원은 폐기하지 않았냐라고 반문하면서 결기도 도 낯장 있는 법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민주당 이재명을 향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할 건지 말건지로 딱 두 개 중에 하나만 골라 답해봐라. 이재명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다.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뻔하게 국회에서 거부되지. 그런데 법사위 소속의 유상범 의원이 의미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청문위 정인 강제 구인 가능성을 두고 이거는 바로 정청래 나발을 불어버렸는데 청문위 정인의 강제 구인 가능성이 있느냐 없습니다. 불법이 국정감사나 국정조사에는 있지만 현재 청원에는 강제동행 명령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사위 소속 민주당 유상범 의원이 하는 말이 민주당이 관련 법안을 현재 발의해 놓은 상태다. 설명했습니다. 법안 발의해 놓고 그 발의 가지고 청문회를 추진한다. 이것 자체가 엄청나게 불법입니다. 법 위협한다. 거기서 관련 법안을 발의했으면은 민주당은 법안 통과시킬 수 있는 의석수가 되니까 법안 발의를 국회를 통해서 통과시키면 대통령이 거부권법만 행사하면 이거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상황을 두고 발의한 상태로 동행명령을 발화한다. 지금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와 최은순 씨 등 윤석열 탄핵 청문회 등의 불를 정인으로 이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9일 날 어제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특히 정청래 정매를 공부 좀 많이 해야 됩니다. 법 공부부터 다시 해야 돼요. 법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정청래 또 민주당이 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와 장모 최은순 씨 등 39명을 정인으로 채택하고 7명을 참고인으로 부르는 등 그러면 무려 46명의 정인과 참고인을 부르겠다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민청원 청문위 개최를 의결했는데 국회 법상으로 볼 때는 5달까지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할 수 있는 청원안을 두고 초유의 대통령 탄핵 소추안 청문을 청문 절차를 통해서 전방위적으로 윤석열 정부를 압박하겠다는 건데 여기서 정인과 또 참고인이 없으면 이 청문회가 되면 청문이 아는 게 영어로 하면 hearing 아닙니까? Hearing 듣겠다는 건데 들으려면 누군가 말을 해야 듣죠. 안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들을 말이 없어지죠. 그러면 청문회를 하는데 아무도 안 간다. 아무도 안 가도 법적으로는 합법이다. 왜냐, 강제로 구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러면 강제로 구인이 안 되면 어떻게 돼? 그럼 맹탕 청문회가 되겠죠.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어제 전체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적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과 관련해서 그런데 이 청원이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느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청원 가지고 탄핵을 추진할 수 있느냐 없습니다.
청원 내용이 정말로 불법 사항이 확인되고 대통령으로서의 직무수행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될 때는 가능도 하겠죠. 여기에 불법 사항이 뭐가 있습니까? 지금 현재 정청래 위원장은 야당 법사위원들만 표결에 참석한 가운데 국민이면 다 퇴장해버리고 항의하고 거서 사퇴질하고 이러다가 다 퇴장했고 다 퇴장한 가운데 민주당 의원들만 참석한 가운데 청문 관련 안건을 가게 처리했는데 날짜까지 정해놓고 가기를 처리했으니까 지금 와서 바꾸는 안 될 거예요. 그러면 누가 지금 청문이 정인으로 채택됐다. 시식 국방부 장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조태용 국가정보원장 수사를 맡은 경북경찰청 관계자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등으로 김건희 여사, 그 다음에 장모인 최은순 씨, 최재형 목사 등이 정언으로 채택되는데 최재형 목사 정도는 나가겠네요. 자기 편이니까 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핵심 당사자인 이종호 전 블랙풀 인베스트먼트 대표는 임 대표 임성근 군 사당 구명 의혹도 받고 있어서 16, 9일과 16일에 정인으로 채택돼 있는데 안 나가면 자나요. 안 나가면 맹탕이만 그럼 반드시 나가야 되냐 안 나가도 되니까 유상범 의원이 이걸 발의해 놓은 상태다. 발의만 돼 가지고 이걸 강제 구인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면 불법이에요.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 대표는 국회 법사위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청의 안건을 심사하고 김건희 여사와 그의 모친을 증인으로 부르기로 한 데 대해서 국회는 헌법과 법률을 무시하면서 탄핵소추 절차를 밟을 권한이 없다. 지금 탄핵소추 절차를 밟을 권한 없다. 시작부터가 불법이다요. 말을 자세히 따지고 들어가 보면은 대통령 탄핵소추 청원과 관련된 청원했다고 탄핵을 소추한다. 탄핵소추 심사를 한다. 이게 왜 불법인지 좀 있다. 제가 밝히면서 밝힐 텐데 그러면서 추경위원회 대표는 2020년 문재인 정부 당시 대통령 탄핵 초구 청원은 146만 명이 동의했는데 그때 법사위는 청원을 심사하지 않고 폐기했다. 그때 민주당은 청원을 심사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왜 강행하고 하니까 정청래 그때는 그 당시 법사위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일 뿐이다. 즉 직무태만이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을 정당화시키다. 명색이 국회의 사원이라고 불리는 법사위가 헌법과 법률에도 맞지 않는 고작 2장짜리 청원서를 갖고 39명의 정인과 7명의 참고인을 채택하고 23제 국가기관에 266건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이것을 두고 국민의힘에서는 희대의 거대 야당 갑지고 행하고 제다만 국회가 자료 요청을 하면은 국가기관은 안 줄 수 없어요.
자료 요청에는 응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중요한 게 나갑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 절차는 첫째 국회 재적위원 과반 이상의 발의가 있어야 되고 본회에서 발의했습니까? 안 했죠. 지금 뒤늦게 보내서 빨리 통과시킨다. 시간이 안 되죠. 둘 다가 정가 헛발질하는 겁니다. 서두르다가 완전히 이 구덩이에 지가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과반 이상이 국회 폰에서 발의가 되고 국회 폰의 의결을 통해서 법사위에 조사를 해야만 탄핵조사권이 발동된다. 본의 의기를 통해서 법사위에 조사 회부했나요? 정청래 안 했죠. 함정에 빠진 겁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자기 나름대로 자기 마음대로 판단을 해가지고 불법적으로 법적으로 용인되지 않는 범위를, 즉 법이 허용하는 범위를 벗어나 가지고 조사권을 발동하겠다고 집었습니다. 여기서 탄핵 심사를 하는 그 심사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본의를 통해서 법사위에 조법사위 조사를 회부해야 그때는 정책대할 수 있는데 본의 의결을 통해서 법사위에 조사 회부했나요? 과정이 빠졌습니다. 정청래 헛발질을 오지게 한 거죠. 그러면서 북한의 불법 도발에 대항하기 위한 대북 확성기 사용 재개를 평화를 위협했다. 탄핵 사유로 적었다. 민주당이 정쟁용으로 선동했던 후쿠시마